이거 봐라.
우와, 너무 기쁘다.
나 선물 받았어.
우와, 진짜?
응, 선생님 한 명이 나 이거 우주반 선생님인데 있잖아.
응.
이거 나랑 똑같이 생겼다고 했잖아.
응.
샀대.
그래?
어, 나랑 똑같이 똑같이.
똑같이 생긴 거 진짜 맞아?
어, 봐. 생긴 게 똑같네.
그럼 난 지금 누구랑 같이 있는 거지?
<laughs> 이렇게 생겼잖아.
<laughs>
너 왜 그러는 거야? 내가 이렇게 생겨지고 어떻게 생겨?
아, 알겠다, 알겠다, 알겠다. 머리가 똑같네.
그래, 나 이런 머리 하고 있다고. 얘들아, 나 이 머리 하고 있어. 그리고 나 한 번씩 왕관도 써. 나 왕관도 있는 거 너 알지?
어, 맞아. 왕관 쓰면 머리가 똑같네.
응. 응. 야, 그리고 눈깔도 비슷하지 뭐.
그래, 눈, 코, 입 있는 게 똑같네.
그래, 그리고 어제 나 노란색 옷 입고 온 거 기억해라.
아, 노란색 옷이 똑같네.
아, 나 오늘도 노란색 옷 입고 올걸 이럴 줄 알았으면.
아니, 괜찮아.
있잖아, 난 이렇게 똑같은 게 있어. 너도 네 그 학생이 보여준 있잖아.
응.
그거 좀 보여줘 봐봐. 니 또 자랑해야지.
뭐?
너랑 똑같이 생겼다면서 나한테 자랑했잖아.
아가, 그거? 아, 그럼 자랑 좀 해볼까?
어.
나랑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.
그래, 우리 서로 똑같은 거 보여주기 하자.
진짜 나랑 똑같아, 이거.
쟤 가지러 갔어. 자, 얘들아 잘 봐. 우리들이 저때 그림을 서로 개똑같이 그려줘서 사람들이 오해할 수도 있잖아. 그래 안 그래? 하지만 남들이 보는 우리 외모는 그렇게 생기진 않았어. 우리가 그림을 못 그려서 그래, 얘들아.
맞아. 맞아. 나는 얘랑 똑같이 생겼어.
이것 봐라, 얘도 엄청 이쁘게.
짜잔.
우와, 진짜 너무 멋지다. 너 너무 좋겠다.
내 왕자님이야.
응. 뭐 이게 너라고?
나 뭐 몰라?
<laughs> 왕자님 머리가
<laughs>
왕자님 마빡이 되려고 한대요.
안 돼! 그런 말 하지 마, 태태!
<laughs>
태태!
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.
아, 태태!
아, 너무 귀엽다고. 너네 왕자님하고 너하고 머리 뭐 왕관이냐? 이거 뭐야?
어, 왕관이야.
왕관이냐? 얘들아 예쁘지? 이게 링링 얼굴이라고 학생이 자세히 보고 관찰해 갔었는데 얘는 5살이라고 그린 애가?
예쁘지? 맞아. 응.
5살! 아, 이거 우리보다 그림을 더 잘 그려!
5살이 어떻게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릴 수가 있어?
우리 애들이 너 그림 연습 많이 했는데 그동안 그래도 좀 좋아진 건데 그게 어쩜 얘는 이렇게 잘 그리니?
그래. 맞아. 그래. 엄청 잘 그렸지? 나랑 똑같지?
응. 응.
히히히히.
나는 요거랑 똑같다고 선물 받았지롱.
나는 이거랑 똑같다고 선물 받았지롱.
나는 왕자님 왜 안 선물해주지? 우주반 선생님! <laughs> 왕자님도 하나. <laughs> 왕자님은 없나?
<laughs> 나도 왕자님. 그럼 이 왕자님 너 가져.
내 맞박이.
<laughs> 이 왕자님 너 가져.
<laughs> 아니, 너 해.
난 줄게.
싫어, 네 그림에 있는 거잖아.
나 줄게.
아, 귀엽네, 왕자님.
그래, 머리숱 없어서 좀 귀엽다.
머리선 네가 좀 그려줘.
다리도 좀 짧고 하지만은 귀엽다. <laughs>
<laughs> 아, 맞네. 아, 진짜 귀엽다, 근데.
응, 얼굴도 좀 크지만은 귀엽다.
아니, 근데 있잖아. 너는 머리숱 진짜 많아.
<laughs>
<laughs> 그게 너무 귀엽다. <laughs> 맞지? 너는 머리숱이 너무 많은데 왕자님은 굳이 머리.
어, 어. 나 어렸을 줄 알아.
<laughs>
아, 진짜.
아, 귀여워.
귀엽지?
아, 너무 귀엽고 부러워. 이런 멋진 그림을 선물 받다니.
그치?
너희 집에 걸어둬야 되겠네?
<laughs> 아, 우리 집에 걸어둘 거야, 액자에서.
안 그래도 이게 있잖아. 레아 카톡에 올라가 있어서 내가 너무 귀여워서 계속 봤는데 레아인지는 모르고 겨울왕국의 엘사 공주인 줄 알았어.
<laughs> 딱 봐도 나구만은.
공주와 왕자인 줄 알았어. 몰랐는데 전혀.
왜?
딱 봐도 메이냐?
아, 알겠다.
그렇지. 그래 그래.
<laughs>
<laughs> 나도 그랬단 말이야. 어쨌든 난 이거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.
응, 응,
이거 메이 닮아서 가지고 왔어요. 사가지고 왔어요. 그러는 거야.
응, 응.
그래서 나 너무 고마워가지고 그 다음부터 애들한테 물어봤더니 애들이 다 나 닮았다는 거야. 한 명 빼고.
우와! 응? <laughs> 오,
99명이 나 닮았다고 했어. 우와, 똑같다 똑같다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집에 가서 엄마들이 메이 누구 닮았냐 그러면 뭐라고 할 거야 그랬더니 애들이 메이는 백설공주랑 똑같아 라고 했어.
응. 우와.
좋겠지?
애들이 진짜 천사 같다.
그렇지. 한 명 빼곤 다 그래.
응.
한 명은 좀 이상한데 라고 하더라고.
솔직하네.
걔는 굉장히 나중에 디자이너 이런 거 될 건가? 가수, 화가가 될 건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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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보는 눈이 있어.
눈썰미가 좀.
<laughs>
하지만 세상에는 99명의 보는 눈이 없는 아이들도 있다. <laughs> 그래서 괜찮아.
아,
그나저나 왜 아무도 안 보는 거니 얘들아.
그래, 좀 봐라.
근데 나 구독 한 명 늘었대.
진짜?
응.
누구지?
모르겠는데.
우와, 모르는 사람이 구독을 해주다니.
그래, 요즘엔 아예 우리 보지 말라고 하잖아.
그래, 맞아.
애들이 봐야지. 그래가지고 있잖아. 어제 그랬더니 레아가 뭐라는 줄 알아?
뭐래?
어? 나도 니까 안 보는데 누가 보는 거지?
<laughs>
<laughs> 잔인한 레아야.
솔직한 애야.
그래. 챗! 지는 맨날 화면 밖에 티 나가면서.
<laughs>
자, 얘들아, 우리 닮은 꼴이 바뀌었지?
그래.
길에서 이렇게 생긴 게 있으면 나니까 메이냐고 물어봐 주세요.
나도 링링이냐고 물어봐주세요.
<laughs> 못 찾겠다.
안녕.
안녕.